일본에서 만나. 창문하고.
헤맬 뻔했다.
누구 응원하러 오셨어요?
아, 서진이다.
<laughs>
서진이구나. 지훈이랑.
잃어버리시면 안 되시니까 조심하세요.
네네. 조심해. 자기야, 이거 줄이야.
아, 진짜?
저기 끝에가 줄이야.
아, 좀 빠지면 들어가야 되나? 구경할 거 구경해볼래.
그래, 그래. 천천히 더. 천천히. 우리는 먹어. 자기야, 물 잘 먹게. 아, 뭐야, 브이로그야? 브이로그야?
네?
촬영하는 거야?
네. 오빠 화이팅!
<laughs> 나왔어, 다 왔어.
<laughs>
오늘 날아가 보겠습니다. 소스구나.
식단 나눠 먹는 중.
안 가지.
제 심사위원님 약간 원망스러웠어요.
<laughs>
그 선영관 네.
영관이요? 전화해놓게.
네.
아니, 셔포가 집에서 걸리면은
네, 원망스럽다고 좀 전해주세요. 네.
일본까지 간다고?
<laughs> 네, 일본까지 갔다고 원망스럽.
여기
천천히 먹어.
응. 한번 얼진 않아가지고 다 천천히 먹으면 먹을.
근데 몸이 많이. 그지? 이제 시작해.
입니다. 함서진! 감사합니다.
왼손 왼손.
네, 미엘리 보디빌딩 저희 이제 개인 포징 감상할 시간입니다. 제가 선수명을 호명.
앞에서 막아서 못 들어갔어.
잘 보셨어요, 둘?
네, 잘 봤어요.
어때요?
아, 힘들어요.
빨리 빨리 집에 뛰고 싶어요.
그래, 씨발, 오늘이 내 무대였으면.
<laughs> 오늘이 내 무대.
오늘이 내 무대였으면.
오늘 지금 내가 끝나서 오늘 술을 먹고 싶다.
오늘이 내 무대였으면. 어?
일본에서 만나요.
일본에서
아,
끝나고 오자마자 한국 바로 와가지고 바로 술 때려야지.
주정이다. 나는 그 한 주 쉬려고.
운동을?
듣고 그럴 거야, 아마.
알았어, 나도 운동 쉬어야 될 것 같아. 해도 유산소나 조금 가볍게 하고.
그냥 일도 좀 며칠 쉬어. 니도 이자는 언제 쉬냐?
들어가.
일본에서 만나.
바이바이. 일본에서 봐.
오케이. 끝.
자, 오늘 시간이 잠깐 남아서 지은이 후다닥 부대찌개 해주고 나가려고. 이렇게 육수문제. 자, 세팅은 끝났고 양념장까지. 자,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뭐 없습니다, 그지? 자신감. 응? 이렇게 좀만 더 끓이면 끝입니다. 좀만 더.
귀여워. 우와, 맛있겠다. 이제 쉬라니까?
이거 한번 끓여야 돼.
알았어.
부대찌개.
다시 원래대로.
그래, 이거 냉장고에 넣어야 돼.
음.
아, 날씨가 진짜 너무 추워졌네.
어. 천천히 먹어. 칼 조그만한 거 줄까?
조그만
몸 색깔 패딩.
내 옷 입고 와.
잘 받고 90분 뒤에 만나. 보고 싶어도 참아.
알았어, 참아볼게, 무조건.
참으라고.
알았어, 버텨볼게.
어.
갈까?
어.
저거
교회 선생님.
뭐야? 아니, 깐지나는 핏을 사람들이 알아야 돼. 이렇게 딱 패딩 하나 입고 다니는 거야.
반바지 입고 영하에도.
원래 그런 남자 무슨, 아니 우리 조거 팬츠까지 입어도 돼.
남자 아이가.
남자 기모 안 입잖아.
어.
<laughs>
자기 춥겠는데?
언제 다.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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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여기.
천천히 먹어.
들어갈 때 한 끼 먹고 30분 전에 시작한다 해가지고 30분만 먹고 그러면 이제 좋아요.
아, 더는
나쁘지 않아요. 볼륨이 잘.
뜨거워.
자, 지금 음식하지 말라 그랬는데 저 옷 때문에 너무 고생하고 있어가지고 와이프가 이제 시즌 마지막 운동 끝났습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뼈해장국 말고 살코기 해장국으로 자 간단하게 하나 해주고 된장까지 넣고 20분 끓여야 됩니다. 20분. 이제 나머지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이 시골 느낌으로 푹 끓일 거라서 이렇게 팍 구워줄 겁니다. 오우씨, 아, 졸다. 여기 이제 양념장을 해야 됩니다. 양념장. 이 지금 혼자 먹을 건데 이거 많이 해가지고 큰일이다. 근데 지훈이는 이거 감자랑 시래기를 좋아해서 많이 넣었어요. 이거. 지훈이가 이거 시합 지금 3일 남았는데 이러고 있어가지고 시합 또 뛰는 줄 알아요 지금. 제가 이거 시합 또 뛰려고 지금 공사하는 건 줄 알아. <laughs> 이제 마지막에 이제 딱 들깨가루랑 팽이버섯 넣으면 끝이에요. 들깨가루. 끓이는 중. 아, 밥 먹고 밤 간식 먹으라고 이런 게 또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알죠? 군밤처럼 되는 거. 진짜 많이 넣었어. 조심해, 떠오른다 이거. 여기 떨으면 답도 없어 자기야.
응?
시래기도 2배 넣고 감자도 진짜 많이 넣었어. 근데 어디 갔냐? 감자도 크게 썰었거든 이렇게.
국물 많이 먹을래. 마지막 고기.
이 추천해드릴까?
응.
버뮤다는 몇 추천해드려?
패션을 만들어가는 거라고 제가 <laughs> 패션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